오늘의 부자 공식. 부자는 기회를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기회를 만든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맨날 운이 없어서 안 돼, 경기가 안 좋아 라며 핑계만 대던 패배자의 마인드는 싹 사라질 겁니다. 대신 어떤 상황에서도 돈을 만들어내는 확실한 주도권을 여러분 머릿속에 심어드리겠습니다. 자, 이 말이 왜 부자가 되는 핵심이냐고요? 아주 쉬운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밥이 먹고 싶어 죽겠는데 입을 떡 벌리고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면 누가 밥을 떠먹여 주나요? 절대 아니죠. 지나가던 먼지나 입에 들어갈 뿐입니다. 배가 고프면 냉장고를 열든 편의점으로 뛰어가든 라면이라도 끓여야 배가 찰 거 아니에요? 바로 이 당연한 이치가 돈 버는 원리랑 똑같다는 겁니다. 여기서 배가 고프다는 건 여러분이 돈을 벌고 싶은 상태이고 직접 라면을 끓이는 행동이 바로 기회를 만드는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요. 감나무 밑에 누워서 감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립니다. 언젠간 떨어지겠지, 언젠간 부자가 되겠지 하면서요. 그러다 감이 안 떨어지면 날씨 탓하고 나무 탓하고 세상 탓만 합니다. 부자는요, 감이 안 떨어지면 사다리를 가져오든 나무를 흔들든 해서 어떻게든 그 감을 따내고야 만다는 거예요. 자, 이걸 현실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똑같이 치킨집을 차린 두 사장님이 있다고 칩시다. 한 명은 망하고 한 명은 대박이 납니다. 왜 그럴까요? 먼저 망하는 사장님을 봐보죠. 이분은 가게 문 열어놓고 카운터에 앉아서 손님만 기다립니다. 아니, 우리 치킨 진짜 맛있는데 왜 손님이 안 오지? 경기가 너무 안 좋네. 이러면서 하루 종일 파리만 날리다가 매출 0원을 찍습니다. 그냥 세상이 알아서 나를 부자로 만들어주길 기다린 거죠. 반면에 부자가 되는 사장님은 절대 가만히 안 있어요. 손님이 안 온다? 그럼 전단지를 들고 밖으로 뛰쳐나갑니다. 지나가는 사람한테 시식도 시켜주고 배달 앱 리뷰 이벤트도 만들고 옆집 미용실 사장님한테 치킨 돌리면서 소문 좀 내달라고 난리를 치죠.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하루 매출 100만원, 200만원을 기어코 만들어냅니다. 손님이 올 수밖에 없게 상황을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스스로 기회를 만드는 겁니다. 결국 돈이라는 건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제 발로 걸어오지 않아요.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자빠져 있는 놈은 굶어 죽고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감 따버리는 놈만 배 터지게 먹는 겁니다. 기다림은 핑계고 행동만이 정답입니다. 여러분의 운명을 남의 손에 쥐어주지 마세요. 오늘의 부자 공식. 부자는 기회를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기회를 만든다 였습니다. 가난한 자는 운을 믿고 부자는 공식을 믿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